점심 먹고 브런치 먹으러 나갈 거예요. 나갑니다. 시부야역에 왔습니다. 여기서 브런치 먹고 가고 싶었던 카페를 가볼 거예요. 왜? 아저씨가 지하철에 가디건을 두고 내렸어요. 그래서 지하철에다가 찾아줄 수 있냐고 물어보고 그냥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리인 거지. 옷이 데스. 가디건 잃어버린 그 남자요.
이상한 스토리 쓰지 마.
무슨 스토리를 써?
여기야?
여기야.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택시비 내렸어?
내렸어가 뭔 소리야?
별로 안 나와. 12,000원 정도 나왔거든? 우리 교토에서는 그 잠깐 타는데 13,000원 아니야.
그런가?
한 5분 타는데.
비슷.
그 다음부터 우리가 안 탔잖아. 이게 뭐야?
모르겠네. 여기 나무가 너무 예뻐. 화장실도 예뻐. 요거? 모르겠어.
진짜 옛날 건물 같아.
일단 들어가 보자, 여기로. 분단 커피 앤 비어. 여기 약간 책도 읽을 수 있고 너무 예쁘잖아. 추워? 응.
여기 야외 자리에서 앉아서 먹고 싶었는데요. 안 된다고. <laughs> 안 된다고. 모든 게 다 안 된다고 해가지고 못 먹고 사진만 찍고 가려고요.
사진 찍어도 안 된다.
근데 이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괜찮던데.
그래?
응. 봉다리에 뭐 들고 계세요?
오늘 저녁.
여기 우리 집이야. 길이 뭔가 무서워. 저기 봐봐. 자, 아저씨 나를 따라와봐. 저기는 비밀의 장소야.
사실 여기도 있는데 이거 말하는
아, 그런 건가? 아니 누가 화장실, 그 후기에 화장실이 되게 좋다고 써있더라고.
어디로 나와?
여기로 가도, 아, 여기로 가면 안 된다. 원래로 돌아가야 돼.
어? 1번.
엥? 안 타. 이리 오세요. 눈에 뭐가 들어갔나 봐.
눈 아파?
응. 지금 대박 바람이 불고 있거든요. 가자.
우리 집도 오면 하겠지 뭐.
그게 맞아? 충격이다.
밤이 되었네.
그러게, 너무 해가 빨리 지네.
응?
아유, 죽겠어.
공주 옷 입고 싶었나 봐.
<laughs> 너무 추운데? 너무 추워졌는데. 여기가 시부야다.
여기서 건너야 돼. 아, 그래?
응.
하나씩이야?
그런가 봐.
Last order?
거의.
힘들지 마세요.
왜요? 왜요? 우왕, 케이크가 sold out이에요.
와, 갑시다.
미유키인.
오우야, 보컬 느낌 많이 나네.
그래도 찍겠어. 캬.
아닌 줄 알았네.
안에가 무슨 머랭 같은 거야.
맛있어?
서비스가 좋네. <laughs> 뭐가 알짜?
너무 많은 걸 했어. 내 여행의 그런 거.
뭘 했어?
아유, 나는
도쿄는 기다림의 도시입니다.
너무 10만 원들은 나머지는 내가 내.
와, 와.
맛있어. 진짜 맛있다. 잘했네.
나한텐 그래도 좀 짠데. 왜? 나 안경 웃겨서? 짱 맛있다.
웃겨.
뭐가? 들어가시오.
Only coffee, okay? Only coffee, then no smoking.
어.
あと only cash.
아, 오케이.
Okay. はい。あとテーブルかバーカウンター。テーブル or bar
어디로 할래?
테이블이랑 바? 너가 좋은 대로.
閉めてないから。
햄버거 메뉴 있고요.
はい。
되게 작네.
크림이 들어가네. 그러게, 중간 컵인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これノーミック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 커피 내리는 게 신기한 게 진짜 일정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안 흔들려. 자, 얘를
맛있어. 나 먹어볼래.
待ってるかも。そうそう。
향은 진짜 너무 좋은 에티오피아.
너를 위해 내가 빠져들게.
어때?
그럼 긴자역으로 신바시역에 갈 것입니다. 아래. 위에? 어? 아래.
어쩔 수 없이 아래.
어쩔 수 없이 아래가 되었어. 야. 요상한 열차를 탔어요.
엄청 누울 수 있어.
좋아? 그러게. 사람 진짜 많다.
뭐,
너무 좋잖아, 여기. 전시를 과연 볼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왠지 옛날보다 사진을 덜 찍는 것 같아. 다른 여행.
맞아. 무료로 볼 수 있어서 줄 서지 말고 그냥 안에 들어가서 현대카드 보여주면 날씨가 근데 급 흐려졌다, 엄청. 응? 너무 좋겠다. 또가 귀여움. 여기 들어가 봐.
웅장하다.
오, 엄청 멋있다. 근데 여기에 헬로키티. 너무 웃겨. 가보자.
저기 써있네. 저기 길.
응.
호류지
여기 나무 천국이라서 너무 좋다. 근데 사람도 천국이네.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난 여길 보고 싶었어. 내가 여기 보고 싶어서. 그러니까 내가 그 예쁜 건물을 꼭 하나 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오늘 여기를 가기 전에 오고 싶었어.
이제 사진 찍어줄까?
너무 아름답잖아. 우와, 너무 예쁘잖아. 창문이 꽤 더러워.
더러워?
그들이 키티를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
끝인가?
그런 거 같은데?
이게 전부인
그렇게 생각해야겠다. 그냥 갈까?
어, 짐 찾고 가.
얘기가 있거든요. 잘 보고 갑니다. 가시죠. 사진 한번 찍어줄 사람.
둘이.
됐어? 이게 바로 발샷이라는 거거든.
난 어제 이미 올렸으네, 발샷.
아, 그러네. 너도 일로 와봐. 키티랑 같이 셀카. 키티를 가리셨다. 안녕, 여기를 떠납니다, 이제. 너무 좋아요. 그럴래?
응?
그렇게 나올래? 응?
나무 오타쿠.
맞아, 나무 오타쿠의 자유를 존중해줘. 사람 진짜 많아요. 저렇게 나무를 일부러 저렇게 한대잖아. 우리도 했으면 좋겠어. 귀여워. 1500엔 버스를 마지막으로 집에 갑니다. 야! 입술이 왜 이렇게 빨개? 초콜릿 묻었네. 말을 안 해줘?
안 봤어, 네 얼굴.
나의 처음이자 마지막 가차. 뭐야? 뭐야? 그냥 이렇게 생긴 거야. 이런 모양인 줄 알았어.
실체가 아니고?
저거 도쿄타워 아니야? 그런 거 같아. 호빵맨이랑 이 호빵맨 만든 아저씨.
얘가 식빵맨인가?
모르겠어. 나 얘 처음 보는데.
점심도 든든히 먹었는데 뭐 제가 1인분 더 이상 더 많은 걸 먹었을 거 아니야, 정식보다.
응. 끝.
그럴 거면 모기가 많이.
아저씨가 좋아하는 카스테라. 호지차.